라면 먹고 갈래?
라면이 무엇이고 먹고 어딜 가자는 말입니까?
그냥 부담 없이 일종의 탐구랄까? 아니야, 내가 이러면 안 되지. 그래도 딱 한 젓가락만. 아니야, 아니야. 이 라면이라는 게 워낙 마성의 맛이라서 일단 한 젓가락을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다고.
뭐 하는 겁니까?
내적 갈등. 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? 라면을 먹을 것 같아? 안 먹을 것 같아?
라면이 뭔지 설명을 먼저 할 것 같... 일단
일단?
먹어보죠.
그렇지? 뭐든 부딪혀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. 그냥 술에 취해서 한번 그런 건지, 아니면 내가 정말로 헷가닥 돌아버린 건지, 그것도 아니면 진짜 이게 정말로 찐인 건지.
또 이상한 소리를 하는군요.
아, 이게 불면 맛이 없어가지고.
아, 맛이가 있게 드시오.